깨끗하고 청결한 물탱크의 시작. 주식회사 문창의 STS 라이닝 공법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주식회사 문창의 STS 라이닝 공법은 일반 건축물의 콘크리트 저수조에 물과 직접적으로 맞닿는 콘크리트 구조물 내벽을 성형된 스테인리스 패널로 라이닝 처리하는 기술로서 균열 및 열화, 경화로 인한 누수와 피로를 차단함과 동시에 물의 순환을 유도하여 환경성, 위생성, 사용기간 연장 등을 확보할 수 있는 친환경 기술입니다. STS 앙카 및 STS 평철과 고내식성 스테인리스강 패널을 전체 용접하는 이중 결합 구조로 손쉬운 시공이 가능하며 우수한 수밀성 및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후처리 세정 작업을 통해 용접으로 발생한 이물질을 깨끗이 처리하여 줍니다. 설치된 STS 라이닝 공법은 기존 노후화된 콘크리트 구조물로부터 장기적 안전성을 확보해주며 연결 부위, 틈새를 완벽하게 막아 외부 침투수를 차단하여 저장수의 오염과 부식을 방지해줍니다. 또한 중앙에 설치된 순환 유도판에 의해 유입구로부터 유출구로 이어지는 수로를 따라 물이 흐름으로써 저장되는 물의 변질을 최대한 방지해주며 순환 유도판이 상부 구조물을 지지하도록 배치되어 구조물의 견고성까지 우수합니다. STS 라이닝 공법은 결로수의 배출과 구조물의 수축 및 팽창 현상을 방지해줍니다. 계절 및 지역에 따라 발생되는 결로수는 별도로 구비된 결로수 배출홈을 따라 강제 유도하게 되어 내부로 침투되지 못하도록 원천 차단하였으며 코너에는 수축 팽창 흡수부를 설치하여 코너부의 응력을 분산함으로써 구조물의 변형을 방지해줍니다. 이처럼 주식회사 문창의 STS 라이닝 공법은 기존 타사 공법 대비 안전성, 수밀성, 내구성, 경제성 등 우수한 기술력을 자랑하며 수많은 실험과 연구 개발을 통해 그 성능을 입증받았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다양한 곳에 설치되어 있는 실적은 STS 라이닝 공법의 기술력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문창은 항상 깨끗한 물, 맑은 물만을 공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STS 라이닝, SP 라이닝, PE 라이닝 등 항상 고객 만족 실현과 더 나은 삶을 위한 다양한 제품군을 공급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통해 맑은 물, 환경보호, 인간 존중이 함께 모여 더욱 행복해지는 세상을 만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